안녕하십니까? 빛의시대입니다. AI에게 한국사 역대 최고의 장군 10명을 물어봤습니다. 10위부터 1위까지 장군을 보시고 장군들이 마음에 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장군별로 인물이 장군이 되기까지의 과정과 주요 전쟁에서의 승패 전적을 구체적으로 정리하였습니다. 빠르게 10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위 백선엽 대한민국. 점수는 81점입니다. 출신 지역은 평안남도 강서입니다. 10위로 선정된 사유로는 낙동강 방어선과 백마고지 전투 등에서 군을 지휘하며 국군을 위기에서 구하였습니다. 6.25 전쟁 초기 열세에도 불구하고 전략적 방어와 반격작전을 이끌어냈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군사 지도자로 평가됩니다. 장군이 된 과정으로는 만주군관학교 출신으로 광복 후 국군에 합류하여 한국전쟁 발발 후 국군 지휘관으로 활약하였습니다. 전투 승패 전적으로는 낙동강 방어선 전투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전쟁 초기 북한군의 남진을 저지하였습니다. 백마고지 전투 승리하였습니다. 중공군을 격퇴하며 전선을 안정화하였습니다. 9위 최무선 고려. 점수는 83점입니다. 출신 지역은 경상남도 합천입니다. 9위에 선정된 사유로는 화약 무기를 도입해 왜구를 격퇴하여 전쟁의 판도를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국방기술 혁신을 이끈 과학적 전략가입니다. 주요 전투로는 진포대첩 1380년으로 진포대첩은 동아시아에서 화포가 활용된 최초의 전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진포대첩은 1350년 왜구들이 고려에 본격적으로 침입하기 시작한 이래 30년 만에 고려 수군이 거둔 최초의 승리이며 또 대왜구 투쟁에서 고려가 거둔 가장 빛나는 승리이기도 하였습니다. 8위 계백백제. 점수는 85점입니다. 출신 지역으로 충청남도 부여입니다. 8위에 선정된 이유로는 백제 말기의 군인으로 660년 나당 연합군이 백제를 침략할 때 가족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충성을 지킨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군사 5천을 이끌고 황산벌에서 5만의 신라군과 4차례의 전투를 벌인 끝에 백제군이 전멸하고 계백도 전사했습니다. 성충, 흥수와 함께 백제의 충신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황산벌 전투 때에 5천 결사대를 이끌고 신라 5만 대군과 맞서 싸웠습니다. 계백 장군은 백제 멸망의 비극 속에서도 충성심과 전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패배했지만 전쟁사의 중요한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7위 이성계 장군. 점수는 87점입니다. 출신 지역은 함경도 영흥입니다. 장군이 된 과정은 함경도 지역의 유력 가문에서 태어나 군사적 재능을 발휘하며 두각을 나타내었습니다. 7위에 선정된 이유로는 왜구를 격퇴하며 고려 말기의 혼란을 진정시켰습니다. 그리고 조선 건국의 주역으로 새로운 왕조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성계 장군은 정치적, 군사적 통찰력을 겸비한 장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요 전투로는 황산대첩 1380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화도 회군 정치적 성공하여 군대를 이끌고 조선을 건국하였습니다.
6위 서희고려. 점수는 89점입니다. 출신 지역으로는 평안남도 개천입니다. 6위에 선정된 사유로는 전쟁 없이 거란의 침공을 막고 강동 6주를 확보하였습니다. 외교 전략으로 영토를 확장한 사례로 후대 외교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고려의 국방 안정과 외교적 성공을 이끌어냈습니다. 서희 장군은 고려 초기 귀족 출신으로 문무를 겸비한 능력을 인정받아 외교와 군사 분야에서 활약하였으며 전쟁 승패 기록이 아니라 외교적 성공으로 국가 이익을 극대화하였습니다. 5위 최영 장군. 점수는 91점입니다. 출신 지역은 전라남도 장흥입니다. 5위에 선정된 사유로는 고려 말 혼란기에서 홍건적과 왜구를 격퇴하며 국가방위를 이끌었습니다. 또한 요동정벌을 계획하며 국방 의지를 고취시켰습니다. 최영 장군은 강직한 성품과 헌신적인 애국심을 가진 장군입니다. 최영 장군은 군사 가문 출신으로 어릴 때부터 군사교육을 받아왔으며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으로 혼란스러운 고려 말에 군사 지도자로 부상하였습니다. 최영 장군은 홍건적 2차 침입 승리 개경을 탈환하고 홍건적을 격퇴하였으며 요동정벌 준비 중 이성계의 반대와 조정의 분열로 실행되지 못하였습니다. 4위 김유신 신라. 점수는 93점입니다. 출신 지역은 경상북도 경주입니다. 4위로 선정된 사유는 신라의 삼국통일 과정에서 백제와 고구려를 정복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하였습니다. 당나라와 협력하면서도 외교적 주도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신라를 통일국가로 만드는 데 기여한 위대한 전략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유신 장군은 신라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군사훈련을 받으며 성장하였고 병마를 지휘하는 진골 귀족으로 삼국통일의 핵심 역할을 맡았습니다. 주요 전투로는 백제 정복전쟁 승리 황산벌 전투에서 계백의 군대를 격파, 고구려 정복전쟁 승리 당나라와 연합하여 고구려를 멸망시켰습니다. 3위 강감찬 고려. 점수는 96점입니다. 출신 지역은 서울입니다. 3위로 선정된 이유는 거란의 10만 대군을 매복작전으로 섬멸하며 국토를 방어하였습니다. 귀주대첩은 고려의 북방 안정과 국력 회복에 결정적 기여를 하였습니다. 강감찬 장군은 정치적 청렴성과 군사적 능력을 동시에 갖춘 인물로 문과에 급제한 후 관직에 진출하였으며 문관 출신임에도 군사적 재능을 인정받아 거란 침공 시 총사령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강감찬 장군은 귀주대첩 승리 거란군 10만 명을 매복작전으로 섬멸하고 기타 거란과의 소규모 전투 승리 지속적으로 거란군을 격퇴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요 전투에서 전승한 장군입니다. 2위 을지문덕 고구려. 점수는 98점입니다. 출신 지역 고구려이며 정확한 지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선정 이후로는 수나라의 113만 대군을 기만 전술과 지형 활용으로 대파하였습니다. 살수대첩은 동아시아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방어 전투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고구려의 독립을 지키며 중국 대륙의 패권에 균열을 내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고구려의 귀족 출신으로 군사적 재능을 인정받아 국가방위를 책임지는 장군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살수대첩 승리 수나라 113만 대군을 물리쳤으며 기타 국경방어전 승리 수나라와 당나라의 소규모 침입을 지속적으로 격퇴하였습니다. 또한 다수의 국경방어전에서 승리하며 패배 기록 없습니다. 1위 이순신 장군 조선. 점수는 100점입니다. 서기 1545년 4월 28일 음력 3월 초 8일 서울에서 탄생하였습니다. 1위에 선정한 사유는 전쟁 초기 열악한 환경에서 조선 수군을 재건하고 일본군의 진격을 막았습니다. 특히 한산도 대첩으로 일본군의 해상 보급로를 차단, 전쟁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명량대첩에서는 12척의 배로 일본군 133척을 격파하는 기적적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나라와 백성을 위한 희생정신과 전략적 능력에서 전사적으로도 손꼽히는 장군이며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장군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무과에 급제하여 군관 생활을 시작하였으며 전라좌수사로 임명되며 본격적인 수군 지휘자로 성장하였습니다. 탁월한 병력 관리와 전략적 능력으로 임진왜란에서 주력 함대를 지휘하였습니다. 주요 전투로는 한산도 대첩 승리 일본군 72척을 격파, 제해권 장악, 명량대첩 승리 12척으로 일본군 133척을 격파, 노량해전 승리 일본군을 끝까지 격퇴했습니다. 전쟁 승패는 23전 23승으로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완벽한 승률입니다. 오늘 내용의 결론입니다. 대한민국이 현재 이르기까지 수많은 분들이 희생하였으며 헌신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순위의 이 장군들은 각자의 시대적 환경과 임무에서 탁월한 전략과 용맹함을 발휘하며 대한민국 역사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순위는 AI로 선정하였으며 전쟁 승패와 국가 기여도를 기준으로 평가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국방력을 계속 키워서 다시 모든 잃어버린 영토를 회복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영원하라. 대한민국 화이팅!